건강 유지에 매우 효력이 높은 개똥쑥. 네, 개똥쑥 나무를 몇 그루 심었더니 온통 개똥쑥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. 네, 행복하네요. 이번 시간에는 길가, 강가, 산기슭에서 많이 자생하는 개똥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이 몇 년 전 중국 한의사가 이 개똥쑥을 연구해서 노벨 생리의학상을 수상을 했죠. 이 좋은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 개똥쑥, 2008년에는 그 미국 워싱턴 내 연구팀이 암 저널에 발표를 했는데, 바로 항암 효과가 어느 식물보다 1000배 이상 높다는 그러한 연구 결과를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. 이 개똥쑥은 바로 단오절에 채취를 해서 식용이나 또 약용으로 활용을 합니다. 어혈을 풀어주고요, 혈액순환, 또 간질환에 효력이 있고 모세혈관에 막힌 것을 뚫어주고요, 또 냉병을 몰아내고 몸을 따뜻하게 보호하는 그러한 성질이 있습니다. 그러면은 섭취 방법에는 무엇이 있느냐? 바로 샐러드로 드셔도 되고요. 그 다음에 된장에 묻혀서 나물로 드셔도 되고요. 또 갈아서 즙으로 드시거나 또는 떡을 해서 드셔도 돼요. 그 다음에 그늘에 말려서 차로 음용해도 되고요. 그 다음에 효소로 또 담궈서 각종 음식 재료에 사용을 해도 됩니다. 이렇게 개똥쑥은 한방에서도 많이 사용하는데요. 바로 암 치료에, 그 다음에 말라리아, 고혈압, 기관지염, 천식, 또 피로회복, 면역력 향상에 이렇게 많이 사용을 합니다. 주변에 있는 개똥쑥이 있으면은 그냥 보지 마시고요. 꼭 뜯어서 섭취를 하셔서 바로 이 건강 유지에, 그 다음에 항암 유지에 활용하시기 바랍니다. 네, 이상 기쁨과 행복을 주는 흙이 좋아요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